예비시댁 때문에 매일 울어요? 저는 20대 중반에 만난 남자친구와 2년 연애 후 결혼을 준비 중이에요. 남자친구와는 2년 내내 한 번도 안 싸웠거든요. 그런데 결혼 준비 시작하고 예비 부모님 때문에 매일이 전쟁이에요. 웨딩홀은 저희가 알아보고 마음에 드는 곳 정해서 견적서를 가져갔는데 시어머님은 형이 했던 데는 어떠냐, 거기가 네가 원하는 곳 아니냐 하시더니 결국 예비 시모님이 투어에 같이 가겠다고 하셔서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. 예랑이 옆에 딱 붙어서 버진로드를 걷는데 솔직히 시어머니가 신부인 줄 알았어요. 그 와중에 계약금은 신랑 측에서 냈으니까 정산할 때 그만큼 빼라는 거 있죠? 제일 기막힌 건 처음엔 지원 하나도 못 해준다더니 갑자기 결혼식 비용은 정확히 반반 하라고, 어차피 그게 축의금에서 다 낼 건데 그럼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. 심지어 가정가구는 원래 여자가 해오는 거다. 그걸 니네가 쓰는데 내가 왜 해주냐 하시고, 예단도 당연히 여자 집에서 해오는 거다. 큰며느리도 그랬다 하시는데 저희 집은 지원받는 것도 없는데 왜 저만 자꾸 뭘 해가야 하는 거죠? 결혼으로 장사하시는 것도 아니고 스냅 사진도 저희가 알아간 곳은 다 비싸다 별로다 액자도 안 주냐 투덜거리더니 예비시모님 두 분이서 계속 누구누구가 제주 스냅했는데 예쁘더라 제주도 가서 찍어라 하시는데 제주도 갈 생각도 없고 여행비를 주시는 것도 아니면서 왜 계속 그러시는지. 남자친구는 매일 미안하다고 같이 욕해줄게 나 버리지 마 이러는데 정말 다 참고 이해하고 결혼을 해야 할까요? 그냥 파혼하는 게 맞는 걸까요? 제 고민이 공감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